신재입니다. 제가 오늘은 미니어쳐 주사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아이클레이로. 우선 준비물은 아이클레이 빨강색 피 시작을 해줄 거고, 그리고 아이클레이 하얀색이 필요합니다. 네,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우선 하얀색 만들 때는 손 닦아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만약에 빨간색이 묻었다 그러면 빨간색이 묻어가지고 책상에 빨간색이 묻었어요. 그럼 빨간색이 묻어가지고 더러워서 안 돼요. 그럼 예의가 없는지. 그리고 네, 이렇게 필요해요. 별로 안 되죠? 이건 아까 만들었던 거 자꾸 흘러내려가. 이거는 일곱 시간 숙성해 주셔야 됩니다. 만드신 분은. 자, 우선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근데 우선 만든 만큼 뽑아가지고, 이건 조회수가 많았으면 좋겠네요. 좋아요도 많아지고. 좋아요, 좋아요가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까지. 근데 이게 바로 이게 중간에 될 거예요. 근데 피 때문에 만들면 안 되겠죠. 조금만 그래서 투명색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쵸, 여러분. 네, 모양을 잡아주세요. 네, 모양으로. 아이클레이 좀 끈적끈적해가지고 다 끈적끈적해. 근데 이런 거는 간 잡아주실 때 각도기 같은 거 있잖아요. 각도기가 저기 있는데. 각도기 같은 걸로 모양을 잡아주셔도 좋습니다. 더럽네요, 이렇게. 네, 이렇게 네모 모양을 잡아주셔도 좋아요. 전 지금 이렇게 잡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게 이제 가운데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빨간색으로 피를 만들어주세요. 좀 많죠? 이렇게 좀 덜어내가지고 해줍니다. 덜어내. 좀 그만 붙어라. 네, 이거예요. 빨간색. 원래 진합니다. 화면에서 더 연하게 보이는 거지. 어린이들 말고는 뭐 다 만져봤을, 만져보셨을 거예요. 만들거나. 전 지금 안 맞아요. 나 딱 맞아야 된다. 완전 뭐라고 해야 되지? 어쨌든 완전 안 맞아요. 이건 오븐에 굽는 게 아니랍니다. 어차피 다 만들면 말릴 거니까 딱히 뭐 오븐에 굽거나 그럴 필요 없네요. 근데 나중에 모양을 잡아주시면 이렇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 핀을 넣어줘야 돼요. 핀, 핀 끝에는 뾰족하게 해야 되겠다. 힘이 없다. 이렇게 잡아줘. 제가 이렇게 꽂아줘요.
짜잔, 이렇게 각도기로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눌러서요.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면 쉬우실 거예요. 음. 간호사도 만들까 생각 중인데, 네, 간호사도 만들게요, 나중에. 이렇게 맨 끝에 부분. 맨 끝에 부분. 맨 끝에 누르는 부분 있잖아요. 그 누르는 부분을 표현해 눌러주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뭐냐, 네모 꽉 눌러가지고 이렇게 이거 좀 다 만들어가요. 이렇게 주사위가 완성돼요. 이렇게 꾹 누르면 피가 쭉 나간다는 거예요. 이쪽으로 통해서. 네, 주사기 같진 않지만 한번 주사기예요. 이렇게 장식해놨어요. 짠! 여기 보이시죠?
미니티아라 너무 잘 만들었어. 이렇게 훌륭해. 다 만들었어요. 빠이빠이.